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직은 덥지도 춥지도 않아 이 가을비를 맞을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깍새TV입니다. 이제는 더 이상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도 없고 정부에서는 빈집을 다 헐고 있습니다. 좀 흉하잖아요. 무섭기도 하고. 이 산골짜기는 누가 철거하겠습니까? 이 산골짜기의 철거는 지금 배에 내리는 비와 구름 뒤에 햇볕과 불어오는 바람이 옛 것을 다 헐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세월이 더 가기 전에 우리 산골짜기의 삶은 어떠셨는지 우리 산골의 집 한번 구경 가볼까요? 삶이 많이 힘들어 한숨들 많이 나잖아요. 그럴수록 더 힘든 삶을 살아내신 산골짜기의 삶을 보고 우리가 한번 지금 삶을 이겨내시자고요. 아따, 벌이, 가을벌이 독이 엄청 나와 있네. 아이 참이 뭣도 모르는 깍새 봐세요. 날씨를 좀 보고 출발해야지. 비를 쫄딱 맞게 생겼는데 이것도 금방 지나가는 비 같아요. 자, 우리 지금 저기, 야, 여기도 경사가 엄청나네요. 저 위쪽에 있는 할아버지께서 지으신 집에서 할머니 혼자 사셨는지, 예? 집은 여전히 있는지, 뭘로 집을 지었는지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아휴, 아니 이거 어떻게, 아, 이 지붕을 뭘로 굴필했나? 뭘로 들고 날랐을 텐데 여기까지 어떻게 그 양철이나 뭐 시멘트나 이런 걸 들고 날랐을까요? 자, 우리가 집을 찾을 때는 저 전봇대를 따라가면 돼요. 저 전봇대를 따라가 보죠.
어두컴컴한 게. 아, 그래도 새가 울어주니까 좋네요. 야, 숲속으로 빨리 들어가지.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. 야, 여기? 나 진짜 올라가면서도 신기하네. 이거 한번 보세요. 읍내나 시내는 저쪽이에요. 이 차를 저 밑에 세워놨거든요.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왔어요. 그런데 이 전봇대 보세요. 집이 있을까 싶은데 이렇게 놀랍게도 길이 있어요. 계속 가보시죠. 뱀, 뱀 조심하면서. 그래서 이게 누가 다니나. 이게 오솔길이 있긴 해요. 야, 이거 완전 저거 같은데. 완전히 굴피집인데, 이거. 여기 저 올라가 봐야 알겠지만 이게 메인 길이에요, 메인 길. 엄마야, 이게 집에 가는 길이 이렇다고. 참나. 이게 봐, 이게. 엄마야, 이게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? 밭이 있을까? 뭘 밭이 있어야지 먹고 살았을 거란 말이에요. 엄마야, 전기줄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이것이 이렇게 힘들고 올라갔는데 저쪽 어디에도 차 타고 올라가는 길 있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<laughs> 아닙니다. <laughs> 찻길은 더 이상 없어요. 아이고, 다 왔어요. 아이고야, 참네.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요도 봐, 이게 또 뭔가 이 땔감 하려고 이렇게 땔감도 만들어 놓으시고. 아이고, 내리막이다. 이제 산 정상이에요. 올라오다 보니까 진짜 신기하네. 아, 저 가로등 봐, 저게. 이 산골짜기 가로등이 뭐 필요할까? 지금도 살고 계신가? 한번 가보죠, 뭐. 엄마야.
말구버섯 아닙니다. 이 딱 보니까 그냥 이게 독초, 독버섯 같네요. 아, 진짜 배기 몰라도 가짜 배기 버섯은 알 수 있어요. 야, 도토리 봐요. 가리, 오, 개 짖는다. 개가 짖어요. 사람이 살고 있나 봐요. 사람이 살고 있어요. 개 소리 들려요. 오! 집 있어, 집. 저 집 있어요. 엄마야. 이 산골짜기에 집이 있어요. 사람이 살고 있나? 심지어 집이 멀쩡해요. 아, 집이네. 사람이 살고 있나 봐요. 이야, 이거 뭐 벌이 엄청 많네. 일단 저 개를 안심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. 와, 농사를 짓는다. 그 500m, 500고지선 감나무가 안 된다 했거든요. 저 감나무가 있어요. 이야, 신기하네. 신기해요. 진짜 집이 있어요. 개가. 요요요요. 요요요요. 아, 개 좋다. 괜찮아, 괜찮아. 계세요. 야, 저 산골짜기. 여러분, 아까 보셨죠? 오솔길로 올라온 길에 제가 마른 개가 아니에요. 개가 살 좀 쪘는데.
야, 진짜 궁금하네. 궁금해. 올라가 보죠. 집이에요. 정말 신기한 집이에요. 개가 살고 있어, 심지어. 이걸로 보면 풀이 그 사람의 손을 탔어요. 개가 풀렸어요. 쟤 짖는 애죠. 쟤 심지어 풀려있어요. 요요요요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속으로는 안 괜찮은데. 요요요요, 괜찮아, 괜찮아. 야, 댕댕이들아. 야, 니들 주인은 요 어떻게 이 집을 지었냐? 야, 참. 아, 여기 개줄이구나. 요 개줄이 있거든요. 요 이제 진입하지 말라고 개를 여기 묶어놨었나 봐요. 이게 지금 이 시멘트잖아요. 이 시멘트를 산까지가 어떻게 지게로 들고 들어오셨나?
개가 짖어서 저쪽까지는 가지 못하겠고. 이야, 진짜 대단하네요. 대단해요. 어? 개 사료예요. 여기 주인이 오고 있나 봐요. 개들 때문에 절로 가지 못하겠고. 이야, 대단하다. 대단해요. 야, 목 쉰다. 그만해라 이제. 우리 좀 안면 텄잖아 이제. 아, 요 산골짜기에 옛날에 쓰시던 도구들이 그대로 있어요. 아, 요 개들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. 개 발자국이 있어요, 이게. 여기 뒤에, 아, 이게? 아, 주인들이 오시는구나. 요 비닐로 추울까봐 다 비닐이 다 돼 있습니다, 이게. 방이 꽤 많은데요. 이 창문이, 뒷문이 하나, 둘, 셋, 한 네다섯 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야, 희한하네. 이 주인분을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는데 만나 뵐 수는 없어요. 개 사료가 있는 거 보니까 다녀가시는 집인데, 자, 이제 우리 친해졌지? 아, 배추도 있고 여기도 뭐 심어놨네. 여기 뭐 심어놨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좋습니다. 갈게 이제. 집 잘 지키고 있어. 아, 니네 주인 한번 만나 뵙고 가면 좋겠는데. 여기 사과나무가 있네. 사과나무. 사과나무, 오디나무. 참 그림 같은 집이에요. 아, 갈게. 미안해, 미안해. 갈게. 이렇게 보시면 요 길이 반질반질하죠. 세상에 이 주인네가 이 길을, 이 산골을 왔다 갔다 하시나 봐요. 아, 그래도 신기하게 아주 그냥 정스러운 집을 잘 봤네요. 계단도 잘 돼 있고, 그래도 빈집이라고 버려두기보단 그래도 다녀가시니까 괜찮네요. 사람이 오가면 또 집도 더 오래 버텨줄 테니까. 강아지 안녕.
주인네가 오가니까 집도 잘 있듯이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도 이웃분들, 친구분들 서로 서로 따뜻한 말로 오가면서 정을 나누시는 우리 시청자 모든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상에 <laughs> 이렇게 산골짜기에 집이 있음을, 화전터가 있음을 확인하고 내려가는 깍새TV였습니다.